그런즉 너는 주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책무와 법규와 판단의 법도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는 이 날 알지니 내가 내 행적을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 너희 자녀들에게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들은 주 너희 하나님의 징계와 그분의 위대하심과 그분의 강한 손과 그분의 뻗은 팔과 그분께서 이집트 한가운데서 이집트 왕 파라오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그분의 기적들과 행적들과 또 주께서 이집트 군대와 그들의 말과 병거들에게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추격할 때에 그분께서 홍해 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이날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를 때까지 그분께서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루벤 자손인 엘리압의 아들들 다단과 아비람의 행하신 일, 곧 온 이스라엘 한가운데서 땅이 입을 벌리게 하사 그들과 그들의 집안과 장막과 그들이 소유한 모든 재물을 삼키게 하신 일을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거니와 너희 눈은 주께서 행하신 그분의 위대한 모든 행적들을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이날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가서 소유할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소유할 것이며 또 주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그들과 그들의 씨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가 너희 날들을 길게 하리라. 너희가 들어가서 소유할 땅은 너희가 나온 이집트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서는 네가 씨를 뿌린 뒤에 채소밭에 물을 대듯 네 발로 물을 대었거니와 너희가 가서 소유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 하늘에서 내리는 빗물을 흡수하는 땅이요 또 주 네 하나님께서 보살피시는 땅이니 한 해의 시작부터 끝까지 주 네 하나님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이날 너희에게 명령하는 내 명령에 너희가 부지런히 귀를 기울이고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며 너희 마음을 다하고 혼을 다하여 그를 섬기면 내가 너희 땅에 비, 곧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제때에 주리니 네가 네 곡식과 포도즙과 기름을 거둘 것이요 또 내가 네 가축을 위하여 네 들에 풀을 보내리니 네가 먹고 배부르리라. 너희 마음의 속임수에 넘어가서 너희가 돌이켜 다른 신을 섬기며 그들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도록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리하면 주의 진노가 너희를 향해 타올라 그분께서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시며 땅이 열매를 내지 아니하게 하심으로 너희가 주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좋은 땅에서 끊어져 속히 멸망할까 염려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들을 너희 마음과 너희 혼에 두며 또 그것들을 너희 손에 매어 표적으로 삼고 너희 눈 사이에 붙여 이마의 표로 삼으며 또 그것들을 너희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네가 네 집에 앉을 때에든지 길에서 걸을 때에든지 누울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그것들에 관하여 말하라.
또 너는 네 집의 문기둥과 네 문에 그것들을 기록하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 날들과 너희 자녀들의 날들이 많게 되어 땅 위에 있는 하늘의 날들같이 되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명령을 부지런히 지키고 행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모든 길로 걸어 그분을 굳게 붙들면 주께서 이 모든 민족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실 터이므로 너희가 너희보다 크고 강한 민족들을 소유하겠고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이 다 너희의 것이 되리니 곧 광야와 레바논에서부터 또 강, 즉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맨 끝 바다까지 너희 지경이 되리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을 모든 땅으로 하여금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 앞에 능히 설 자가 없으리라. 보라, 내가 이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이날 너희에게 명령하는 주 너희 하나님의 명령들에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이날 너희에게 명령하는 길에서 돌이켜 떠나 주 너희 하나님의 명령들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라가면 저주를 받으리라. 주 네 하나님께서 네가 가서 소유할 땅으로 너를 데리고 들어가셨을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 복을 두고 에발산에 저주를 둘지니라. 그 산들은 요르단 저편 곧 해지는 곳에 있는 길, 즉 길갈 맞은편 모레의 평야 옆 평원에 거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르단을 건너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소유하리니 너희가 그 땅을 소유하여 그 안에 거하리라. 너희는 이날 내가 너희 앞에 세우는 모든 법규와 판단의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네, 성경의 메시지는요, 뭐 두괄식도 아니고 미괄식도 아니고요, 양괄식입니다. 주된 메시지는 이거죠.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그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선과 진리와 완전한 정의, 사랑이시니까 하나님의 편에 선다는 것, 하나님에게 속한다는 것은 마찬가지로 선과 진리와 사랑, 그리고 정의의 편에 서는 것이다. 그렇게 살아야 한다. 그게 잘 되고 복받고 후손 길이 길이 다 잘 되는 그러한 번영의 기초가 된다 라는 그 얘기를 뭐 계속해서 하시는 것입니다. 신명기는 그러한 과정을 이제 총정리하는 summary의 말씀이죠.
하나님은 좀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왜냐면요, 일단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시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합니다. 하나님은 일단은 그것도 이제 믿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뭐 있는 것 같긴 한데 내 눈으로 못 봤으니까 뭐 알 수가 있나 라고 얘기하면서요, 각종 우상을 만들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사건 사고를 일으키기도 하죠. 그 과정을 이제 하나님께서는요 정리해 주시면서 출애굽 이후에 있었던 그 모든 사사건건 과정들을 다 이야기하시면서, 그래, 내가 이야기한 대로 되는 거 같지. 그러니까 내가 안 보여도 하나님이 하나님 된다는 거 이제 알았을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내가 명령한 명령들과 또 법규와 또 판단의 기준, 그러한 것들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 그 지키는 게 그냥 두려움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을 또 하나님의 그 완전한 선, 그 완전한 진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지키고 순종했으면 좋겠다 라는 그 얘기를 하시면서, 안 보인다 해가지고 못 믿겠으면 이때까지 내가 했던 그 모든 일들을 한번 기억해봐라. 그거를 잊지 않도록 정말 미간에, 문설주에, 문지방에, 그냥 눈길 가는 곳마다 또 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간에 그 명령과 말씀과 기억들을 항상 어딘가에 기록하고 다시 리마인드를 할 수 있도록 해놓아라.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하면 이 사람의 속성상 하나님을 잊기가 또 하나님을 잊고 우상을 따르는 것이 너무 쉽기 때문에 내가 진짜 노파심이 아니고 현실을 기반으로 너희들에게 경고를 하는 거야. 너희도 마찬가지일 거야. 그러니까 절대 잊지 않도록 그냥 양사방천지를 내 명령과 말씀으로 도배를 해라. 그래서 절대 잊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얘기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시는 중이시죠. 그 모든 경고와 또 이 징계, 또 여러 가지 멸망당하는 그러한 사건들을 보여준 이유는 너희들이 경계하는 마음, 또 분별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이 실제 존재하시는 분이시고 말로만 듣던 창조주이시고 주권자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그렇게 되기 바란다. 정말 나 빈말하는 사람 아니거든. 나 빈말하는 그런 하나님 아니야. 너희들 경청해 줬으면 좋겠고 순종해 줬으면 좋겠고, 그렇게 해야지 너희들이 내가 창조한 이 만물의 섭리에 합당한 존재가 되어서 복받고 잘되고 번성하고 너희가 바라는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단다. 잊지 말아야 돼 라는 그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근데 이 얘기 하시는데 어떤 마음 편에서는요, 걱정하는 마음, 또 어떠한 편에서는요, 정말 너무나도 의심스러운 마음, 또 어떤 면에서는요, 결과를 이미 다 아시고 계시는 하나님이니까요, 안타까운 마음, 슬픈 마음, 또 분노하는 마음, 이런 모든 여러 가지 이 정말 부모가 자녀에게 자녀의 앞을 훤히 다 내다보면서 생각하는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모르고 이 성경, 특히 모세오경 같은 걸 보면은요, 하나님이 이게 정말 선한 신인지 악한 신인지 구분이 안 되는 경우도 많고요. 또 하나님이 도대체 나를 진짜 무슨 범죄자가 이 포로를 가스라이팅 하는 것처럼, 아니 그렇게 억류를 시켜가지고 나를 조종하려고 하는 건가? 라는 오해를 할 수도 있고요. 하나님이 하여튼간에 뭔가 좀 달갑지 않게 뭔가 좀 능력은 대단하신 것 같은데 깨름직하니 믿고 따르기에는 뭔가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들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요, 이 성경의 구약과 신약, 또 전체 역사, 또 여러 가지 인물들, 또 사건들, 그리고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리해 주신 하나님에 대한 모든 뜻과 의지, 그게 무언가를 갖다가 알게 되면요, 아, 이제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모든 맥락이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 역시 완전한 진리시고 선이고 사랑이시군요. 제가 그런 하나님을 따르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까지 제가 정말 대단히 잘못 살았다는 것을 깨닫고 뉘우치고 반성하고 회개합니다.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실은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요, 약간 정말 뭔가 안개에 가려진 듯한, 알듯말듯 선지자가 얘기하는 거, 또 이제 모세가 이제 어떤 한 단계 거쳐서 전달했던 그런 말씀들만 가지고는 아예 하나님이 좀 아리까리하네, 알듯말듯하네 라는 상태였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리스도 예수께서 오신 이후에는요, 그 모든 희미하던 것들이 명확해졌다라는 그러한 진짜 뭐 지구 역사에서, 아니 우주 역사에서 이제 대전환의 계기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첫 번째 첫 단추가 이제 완결되는 그 장면이 이 장면, 신명기에서의 여러 가지 언약들과 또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 명령과 법규와 또 판단의 기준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 그것이 너희의 번성함의 기초가 될 뿐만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주 하나님을 섬기며 사랑해야 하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지를 정확하게 분별하는 기초가 것을 다시 생각합니다.
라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 지혜와 명철과 분별과 필요한 모든 것들을 넉넉하게 하셔서 제가 하나님을 아는 일에 그리스도 예수를 알고 증거하며 정말 사랑하는 일에 부족함이 없고 모자람이 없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